그 윤석열이 이제 이번에 그 폭동에 청년들이 많이 관여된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범행에 가담했던 청년단은 그냥 보통의 청년이 아니고 지난번에 김민전 의원이 기자회견 하려고 했었던 그 백골단 있죠.
네. 네.
예. 그 백골단으로 불리고 있는 그 청년들이 굉장히 조직적인 체계를 갖추고 일으킨 범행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게 이제 김용민 의원 주장인데요.
음. 네.
예.
네.
자, 서울 서부지방법원 폭동 사태에 대해서 친윤 깡패들의 역겨운 폭력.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외신 기자가 한 말입니다. 외신 기자가 뭐라고 하냐면 친윤 깡패들의 역겨운 폭력이라고 규정했고 그 원인에 대해서는 선동했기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한겨레에 보도됐던 얘기예요. 외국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다음 보여주시죠. 화면 한번 볼까요? 머리에 뭐 쓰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하얀색.
흥분하기 시작한 건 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소식이 전해진 새벽.
이 하얀 모자 쓰신 거 보십시오.
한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들, 판사들의 개인 집무실이 있는 칠 층까지 들이닥치는 장면을 제이티비씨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네, 후레쉬 비치는 모습들.
서버와 연결돼 있는 랜선 수십 개는 모두 뽑혔습니다.
자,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이제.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방금 보여드린 화면들을 종합해 볼까요? 오늘 오전에 그 법원 행정처장님도 어, 준비하고 들어온 것 같다, 알고 들어온 것 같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보여지는 장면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아, 하얀색 모자를 쓰고 있던 분들 누굽니까? 누군지 아직 뭐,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인지 추정은 되죠. 이 국회에까지 와서 출범식을 했던 백골단, 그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칠 층까지 올라가서 정확하게 영장 발부 판사를 찾으러 다녔고 그 다음에 후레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 보시죠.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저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저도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것은 의도적으로 들어왔고 체계를 갖추고 들어왔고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정황들이에요. 단순히 그날 갑자기 그분들이 흥분해서 들어간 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법무부 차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 어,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치주의 훼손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어, 기원하면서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이 사람들 왜 이럴까요? 보니까 이거 뭐 만평이긴 한데 경찰도 체포될 수 있다. 윤갑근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했죠. 경찰 체포하라는 겁니다. 영장 집행하러 오는 사람들을 오히려 현행범으로 체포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윤갑근이. 그리고 애국시민이 막아주길 바란다. 석동현 변호사.
이런 얘기 했어요. 길에서 차를 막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법이 무너졌다. 윤석열이 얘기한 것이죠. 끝까지 싸우겠다. 이거 아시죠? 벌금 대신 내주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폭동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아, 폭동을 일으켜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물론 그중에 저는 상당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적으로 처음부터 들어왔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이런 사람들의 비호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그 부분이 이 사건, 이 이번 폭동 사건 수사의 핵심이에요. 그냥 단순히 잡혀있는 사람 수사하는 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네, 백골단의 이제 조직 지휘 체계를 갖추고 저질러진 범행이고 그 배후는 뭐 석동현 변호사라든지 아니면 뭐 윤갑근 변호사, 음. 그들을 비호하고 있는 이제 국힘당, 음. 그리고 뭐 전광훈, 네. 이런 배후들을 제대로 된 조사를 해야 된다고 네. 하는 것인데 이 검찰에 저걸 수사를 맡긴 것이 참 미덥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아니 경호처 차장과 그, 그 무기까지 동원해서 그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려고 했었던 경호처 차장을 그 영장을 기각하는 검찰이 과연 저걸 제대로 된 배후 수사를 할 수 있을까? 예. 네. 절대 미덥지가 않습니다.